하늘이 우리를 돕는구나. 천십구 년 삼월 귀주 벌판, 칠십이 세의 노장군이 칼을 들어올렸습니다. 때마침 거센 바람이 거란군을 향해 불었습니다. 전군 공격. 강감찬의 외침이 들판을 울렸습니다. 이십만 고려군이 일제히 돌격했습니다. 십만 거란군이 무너졌습니다. 귀주 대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위대한 승리를 이끈 장군이 평생을 문관으로 살다가 칠십이 세에 처음 전쟁터에 나갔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구백사십팔 년 고려 정종 삼 년, 지금의 서울 관악구, 당시 금주라 불리던 곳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강궁진, 태조 왕건을 도와 고려 건국에 공을 세운 공신이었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은천, 훗날의 강감찬이었지요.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작은 아이가 훗날 고려를 구하고 동북아시아의 판도를 바꿀 영웅이 될 줄은 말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어디서 이야기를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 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강감찬 장군의 삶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 세기 중반, 고려는 건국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한 것이 구백삼십육 년이었습니다. 강감찬이 태어난 것은 그로부터 십이 년 후였지요. 나라는 아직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호족들의 세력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고려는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던 밤이었습니다. 하늘에서 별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금주 강씨 집 마당으로 떨어진 것이었지요. 저것 보시오. 별이 떨어진다. 마을 사람들이 놀라 외쳤습니다. 그 순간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으앙, 으앙. 강궁진이 달려갔습니다. 부인, 아들입니다. 아들이라니, 다행입니다. 하지만 아기를 본 순간 모두 놀랐습니다. 너무 작았습니다. 키도 작고 몸도 작았지요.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을까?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강공진은 달랐습니다. 별이 떨어진 밤에 태어난 아이다. 범상치 않을 것이다. 그 별이 떨어진 자리를 낙성대라고 불렀습니다. 별이 떨어진 터라는 뜻이었지요. 어린 은천은 남달랐습니다. 몸은 작았지만 머리는 총명했습니다. 다섯 살 때부터 글을 배웠습니다. 천자문을 순식간에 외웠지요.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다. 스승이 감탄했습니다. 책을 좋아했습니다. 사서오경을 읽었습니다. 역사책도 탐독했지요. 아버지, 이 글에서 이런 뜻이 나오는데. 어린 나이에도 깊이 있는 질문을 했습니다. 열 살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은천아, 나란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냐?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네, 아버지. 저는 나라에 충성하고 싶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은천은 밤낮으로 공부했습니다. 몸은 작았지만 뜻은 컸습니다. 작은 몸이지만 큰 뜻을 품어야 한다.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은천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구백팔십삼 년 서른다섯 세가 되던 해였습니다. 과거 시험을 보았습니다. 성종 이 년의 과거였지요. 당대 최고의 석학 최승로가 시험관이었습니다. 이번 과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응시자들이 긴장했습니다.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은천은 붓을 들었습니다. 막힘없이 글을 썼습니다. 사서오경의 내용을 인용했지요. 역사의 교훈을 풀어냈습니다. 훌륭하구나. 최승로가 감탄했습니다. 이 답안은 단연 최고다. 장원급제였습니다. 서른다섯 살에 과거에 장원급제한 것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이름을 바꿨습니다. 은천에서 감찬으로 말입니다. 강감찬, 좋은 이름이다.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관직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낮은 벼슬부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실력이 뛰어났습니다. 일을 정확하게 처리했지요. 공정하게 일했습니다. 강감찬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상관들이 인정했습니다. 승진이 이어졌습니다. 한림학사가 되었습니다. 예부시랑이 되었습니다. 구백구십칠 년 강감찬이 사십구 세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성종이 세상을 떠나고 목종이 즉위했습니다. 강감찬은 계속 승진했지만 여전히 문관이었습니다. 군사와는 전혀 관련이 없었지요. 천구 년 강감찬이 육십일 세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강조의 정변이었습니다. 강조라는 무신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목종을 폐위하고 현종을 옹립한 것이었지요. 나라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북쪽에서 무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거란이 쳐들어온다. 천십 년 거란의 성종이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침공한 것이었습니다. 강조가 왕을 시해했다. 그 죄를 물으러 왔다. 거란 성종의 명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고려를 정복하려는 것이었지요. 강조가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참패했습니다. 강조가 포로로 잡혔지요. 거란군이 개경으로 진격했습니다. 조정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찌 해야 합니까? 항복해야 합니다. 신하들이 공포에 떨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강감찬이 나섰습니다. 폐하, 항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적군이 너무 많소. 폐하, 지금 항복하면 나라가 끝입니다. 피하셔야 합니다. 피한다고? 예. 남쪽으로 피난을 가십시오. 그동안 군사를 다시 모아 반격하는 것입니다. 강감찬의 제안이었습니다. 현종이 고민했습니다. 좋소. 그대의 말을 따르겠소. 현종이 남쪽으로 피난을 떠났습니다. 나주까지 내려갔습니다. 거란군이 개경을 점령했습니다. 하지만 빈 도성뿐이었습니다. 왕도 없고 신하도 없었지요. 고려왕이 도망쳤다. 거란군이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결국 강동 육주를 돌려받는 조건으로 거란군이 철수했습니다. 현종이 개경으로 돌아왔습니다. 경이 아니었으면 나라가 망했을 것이오. 현종이 강감찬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강감찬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공을 인정받아 승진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관이었습니다. 천십팔 년 강감찬이 칠십 세가 되던 해였습니다. 또다시 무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거란이 다시 쳐들어옵니다. 이번에는 소배압이라는 장수가 이끄는 십만 대군이었습니다. 조정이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누구를 총사령관으로 삼을 것인가? 현종이 고민했습니다. 신하들이 강감찬을 추천했습니다. 강감찬을 상원수로 삼으십시오. 하지만 강감찬은 문관이요. 게다가 나이가 폐하, 강감찬만한 인물이 없습니다. 지혜와 덕망이 뛰어나고 나라를 위하는 마음이 큽니다. 현종이 결심했습니다. 강감찬을 서북면행 영도통사로 삼고 상원 수대장군으로 삼는다. 강감찬이 불려왔습니다. 경에게 이십만 대군을 맡기겠소. 나라를 지켜주시오. 명을 받들겠습니다. 칠십 세의 노인이 총사령관이 된 것이었습니다. 평생을 문관으로 살았습니다. 전쟁터에 나가본 적이 없었지요. 하지만 강감찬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평생 공부한 병법을 이제 쓸 때가 왔구나. 강감찬은 준비했습니다. 병서를 다시 읽었습니다. 손자병법, 오자병법을 복습했지요. 지도를 펼쳤습니다. 지형을 연구했습니다. 부하 장수들을 불렀습니다. 강민첨, 조원, 김종현. 모두 젊은 장수들이었습니다. 장군들, 우리의 임무는 막중하오. 하지만 반드시 이길 수 있소. 명을 받들겠습니다. 작전을 세웠습니다. 적을 정면으로 맞서 싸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형을 이용하기로 했지요. 적의 보급을 끊기로 했습니다. 천십팔 년 십이월 출정했습니다. 이십만 대군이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백발의 노장군이 앞장섰습니다. 장군님, 말을 타시기 힘드시지 않습니까? 괜찮다. 나는 아직 젊다. 칠십 세였지만 기운이 넘쳤습니다. 흥화진에 도착했습니다. 압록강 근처 거란군이 반드시 지나가야 할 곳이었지요. 강감찬이 지형을 살폈습니다. 삼교천이라는 하천이 있었습니다. 좋다. 여기다. 특별한 작전을 세웠습니다. 상류에 제방을 쌓게 했습니다. 소가죽에 흙을 넣어 만들었지요. 물을 막았습니다. 하류 쪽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양쪽 산에 군사를 숨겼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며칠 후 거란군이 나타났습니다. 십만 대군이 남하하고 있었습니다. 소배압 장군이 이끌고 있었지요. 저것이 거란군이구나. 강감찬이 지켜봤습니다. 거란군이 삼교천에 도착했습니다. 강물이 얕구나. 건너자. 의심 없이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거란군 상당수가 강에 들어섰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지금이다.
강감찬이 신호를 보냈습니다. 봉화가 올라갔습니다. 상류의 제방을 끊었습니다.
쾅!
막혀있던 물이 일시에 쏟아졌습니다. 무엇이? 거란군이 놀랐습니다. 거대한 물줄기가 덮쳤습니다.
으악!
수많은 거란군이 물에 휩쓸렸습니다. 동시에 양쪽 산에서 고려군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공격!
화살이 비 오듯 날아갔습니다. 거란군이 혼비백산했습니다. 첫 전투에서 일만여 명이 죽었습니다. 대승이다. 고려군의 사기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강감찬은 냉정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적은 아직 구만이나 남아있다. 소배압이 남은 군사를 수습했습니다. 개경으로 진군한다. 분노한 거란군이 남아있습니다. 강감찬은 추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작전을 썼습니다. 군사를 둘로 나눴습니다. 일부는 거란군을 쫓아가게 했습니다. 일부는 먼저 개경으로 보냈지요. 개경을 지켜라. 개경에 먼저 도착한 고려군이 철통 같은 방어를 펼쳤습니다. 거란군이 개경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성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공격!
여러 번 공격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게다가 고려군은 청야전술을 펼쳤습니다. 마을의 식량을 모두 치웠습니다. 거란군이 약탈할 것이 없었지요. 식량이 떨어진다. 거란군이 굶주리기 시작했습니다. 추격하던 고려군이 계속 괴롭혔습니다. 밤에 기습했습니다. 낮에도 화살을 쏘았지요. 거란군은 지쳐갔습니다. 소배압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철수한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천십구 년 이월 거란군이 북쪽으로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강감찬은 그냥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추격하라. 한 놈도 살려 보내지 마라. 고려군이 달려들었습니다. 연주, 미주를 지나며 계속 공격했습니다. 거란군이 계속 죽어나갔습니다. 드디어 귀주에 도착했습니다. 평안북도 구성, 귀주였습니다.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벌판이었지요. 소배압이 멈췄습니다. 여기서 최후의 결전을 벌인다. 남은 거란군을 모았습니다. 강감찬도 도착했습니다. 칠십이 세의 노장군이 말 위에서 적진을 바라봤습니다. 부원수 강민첨.
이.
그대는 좌익을 맡으시오.
조언. 이.
우익을 맡으시오. 김종현은 후방에서 대기하다가 내 신호가 있으면 측면을 공격하시오. 명을 받들겠습니다. 작전을 짰습니다. 적을 포위하는 것이었습니다. 천십구 년 삼월 십육일 역사적인 날이 밝았습니다. 양군이 대치했습니다. 이십만 고려군, 남은 거란군 약 오만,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돌격! 소배압이 명령했습니다. 거란 기병이 달려왔습니다. 막아라. 고려군도 맞섰습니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칼과 칼이 부딪혔습니다. 화살이 날아다녔지요. 피가 흘렀습니다. 비명이 울렸습니다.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양쪽 모두 필사적으로 싸웠으니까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북풍이었습니다. 거란군 쪽에서 고려군 쪽으로 거센 바람이 불었습니다. 강감찬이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하늘이 우리를 돕는구나. 기회였습니다. 궁수들, 사격. 고려군의 화살이 날아갔습니다. 바람을 타고 쏜살같이 날아갔지요. 거란군 진영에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반대로 거란군의 화살은 바람에 막혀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지금이다. 전군 돌격. 강감찬이 칼을 들어올렸습니다. 아! 이십만 대군이 일제히 돌격했습니다. 동시에 김종현의 기병대가 나타났습니다. 측면에서 공격한 것이었지요. 거란군이 포위되었습니다. 으악! 거란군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치려 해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사방이 고려군이었으니까요. 참혹한 전투였습니다. 들판이 피로 물들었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전투가 끝났습니다. 거란군이 괴멸했습니다. 십만 대군 중 살아남은 자는 소배압과 수천 명뿐이었습니다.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만세, 만세. 고려군이 환호했습니다. 강감찬은 조용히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하늘이 고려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눈물이 흘렀습니다. 칠십이 세의 노장군이 처음 나선 전쟁, 그리고 대승리였습니다. 귀주 대첩이었습니다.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과 함께 한국사 삼 대 대첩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승전보가 개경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승입니다. 귀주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개경이 들썩였습니다. 현종이 기뻐했습니다. 강감찬 장군 만세. 백성들도 환호했습니다. 강감찬이 개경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종이 직접 영파역까지 나와 맞이했습니다. 경이 아니면 누가 나라를 구했겠소. 현종이 강감찬의 손을 잡았습니다. 금으로 만든 꽃 여덟 송이를 직접 강감찬의 머리에 꽂아주었습니다. 최고의 예우였습니다. 황공하옵니다, 폐하. 경은 고려의 은인이오. 큰 상을 받았습니다. 천수연 후에 봉해졌습니다. 하지만 강감찬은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귀주대첩 이후 거란은 다시는 고려를 침공하지 않았습니다. 고려는 백 년 동안 평화를 누렸습니다. 동북아시아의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고려가 중심이 되었지요. 송나라, 거란, 여진 모두 고려를 존중했습니다. 고려에는 강감찬이 있다. 주변국들이 두려워했습니다. 강감찬은 전쟁 후에도 계속 나라를 섬겼습니다. 문하시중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국무총리였지요. 팔십삼 세까지 관직을 지켰습니다. 천삼십일 년 강감찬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팔십삼 세였습니다. 천수를 누린 것이었지요. 현종이 슬퍼했습니다. 과인이 큰 기둥을 잃었구나. 백성들도 울었습니다. 장군님, 시호를 내렸습니다. 인언이었습니다. 어질고 법도를 지킨다는 뜻이었지요. 묘를 청주에 만들었습니다. 현종의 묘정에 배향되었습니다. 최고의 영예였습니다. 강감찬은 무엇을 남겼을까요? 첫째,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칠십이 세에 처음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너무 늙었다. 사람들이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강감찬은 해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의지와 지혜가 중요했습니다. 둘째, 평생 배운 것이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학문을 했습니다. 병법을 공부했지요. 실전 경험은 없었지만 이론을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그것이 승리의 열쇠였습니다. 셋째, 겸손함의 중요성입니다. 최고의 영웅이 되었지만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항상 겸손했습니다. 넷째, 전략의 중요성입니다. 힘으로만 싸우지 않았습니다. 머리로 싸웠지요. 지형을 이용했습니다. 적의 약점을 찾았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지혜가 힘을 이겼습니다. 다섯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개경이 함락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강감찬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피하십시오. 다시 싸웁시다. 그 결단이 나라를 구했습니다. 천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강감찬을 기억합니다. 서울 낙성대에는 강감찬의 동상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박정희 대통령이 세운 것입니다. 청주에는 강감찬의 묘가 있습니다. 매년 시월이면 낙성대에서 추모제를 지냅니다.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옵니다. 역사 교과서에도 나오지요. 귀주대첩 강감찬. 노래로도 불립니다. 강감찬 장군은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였습니다. 당시로도 작은 키였지요. 하지만 그의 뜻은 컸습니다. 그의 업적은 위대했습니다. 작은 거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강감찬처럼 살아볼까요? 나이가 많아도 괜찮습니다. 몸이 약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책임을 다하는 마음, 포기하지 않는 마음. 강감찬은 칠십이 세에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우리도 늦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법으로 나라와 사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배움도 멈추지 마십시오. 강감찬은 칠십 세까지 공부했습니다. 그 공부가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겸손하십시오. 강감찬은 최고의 영웅이 되었지만 끝까지 겸손했습니다. 지혜롭게 사십시오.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머리를 써야 합니다. 천년 전 한 작은 노인이 나라를 구했습니다. 칠십이 세의 나이로 평생 처음 전쟁터에 나가 십만 대군을 무찔렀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냈습니다. 왜냐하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웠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앞에 어려운 일이 있을 것입니다. 나는 너무 늙었어.
나는 약해. 나는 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강감찬을 떠올려 보십시오. 칠십이 세에 시작했지만 역사를 바꿨습니다. 작은 몸이었지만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